여러분, 쏘야를 렐로 따라가 요래가 볶아주면 밥 반찬으로 볶았다가 맥주 한 캔을 무조건 까잡수게 될 기라 해. 먼저 쏘야 맹글 때 바늘과 실처럼 따라다니는 양파를 반개 120g 준비해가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실을 갖다가 오색실로 섞어주고 싶으시면 파프리카를 색깔별로 쪼매씩 섞어보이소. 양파는 난주 볶을 때 들러붙어 있는 건 끄로 쪼매씩 뜯어가 준비해주시고, 대파를 대략 30~40g 정도를 손가락 길이 정도로 잘라준 다음에 큰 거는 길이 방향으로 네 동가리가 나오고로 잘라피고 작은 거는 반으로 짜게가 준비해주이소. 의외로 쏘야랑 잘 어울리는 당근 30~40g을 갖다가 3~4mm 두께로 얄뿌리에 5조각 정도를 썰어가 반으로 짜게줍니다. 오늘의 주인공 소시지는 대략 250에서 300g을 준비합니다. 봉다리에 무게가 적히가 있으니까 그래서 나누기 빼기를 잘해가 무게를 맞춰주시고, 저처럼 큼직한 거 좋아하시면 크기가 통실하게 큰 비엔나를 준비하시고, 돈유 함량은 요래요래 90% 이상 되는 걸 사면 쏘야는 80% 이상 성공한 게나 마찬가지입니다.
돈이 90%.
소세지 양이 많게 보이고 싶으시면 반으로 잘라가 준비하시고, 그냥 스탠다드식으로 하는 게 좋으시면 적당히 칼집을 슥슥슥 내주시고, 다이아몬드 스텝을 밟아가면서 칼집을 내락하면 돌리가 반대 방향으로도 칼집을 슥슥슥 넣어주이소.
절반으로 잘라주시고.
아, 그러고 쏘야를 맹글 때 길쭉한 후랑크 소세지를 잘라가 쓰는 경우가 있는데, 어떤 제품은 잘 보시면 후랑크 소세지를 비닐로 갖다가 낱개로 포장을 해놓은 경우가 있습니다. 그거를 갖다가 비엔나 소세지를 싸고 있는 식용 콜라겐 casing하고 같은 건 줄 알고 같이 썰어가 볶는 분들이 계신데 조심하이소. 그 비닐이랑 콜라겐 casing이랑은 다른 겁니다. 뭐 오야등등 얼라들이 있다 하면 문어 다리 모양도 좀에 만들어 보시는 것도 good good good.
문어다리.
그러고 매운 거 좋아하시면 땡초 한 개를 짜잘짜잘하게 잘라가 준비합니다. 이제 볼에다가 고춧가루 반스푼 4g, 설탕 반스푼 5g, 진간장 한 스푼 8g, 미림 한 스푼 8g, 매실액 2스푼 20g, 간마늘 반스푼 10g, 고추장을 적당히 퍼가 한 스푼 30g, 굴소스 한 스푼 12g, 케찹을 2스푼 30g, 대략 요마이 짜주니까 한 스푼에 15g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물엿 한 스푼 10g, 물엿 대신에 올리고당이 쓰고 싶으신 분들은 열에 강한 이소말토 올리고당이라면 물엿의 80% 정도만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이소. 이제 가능하면 코팅된 팬을 하나 준비해가 식용유 2스푼 10g을 부어주고 불을 강불, 강불로 올리가 기름을 뜨실가 준 다음에 썰어놓은 야채를 전부 던져 넣어가 아들이 한 군데 오래 머물러가 타는 일이 없고로 골고루 섞어가면서 대략 1분 정도를 들들들들 볶아주시고, 소세지를 들이부어가 아들하고 친해지라고 골고루 섞어가면서 대략 40~50초를 볶아주다가 칼집이 슬쩍슬쩍 벌어지기 시작하면 양념장을 전부 때리부어가 오래 찢이고 볶을 필요 없이 30초 정도만 골고루 섞어가면서 볶아줍니다. 혹시나 혹시나 소세지가 너무 통통해가 아직 안쪽까지 뜻이 가지지 않았을 것 같은 기분이 들면 물을 갖다가 한 50cc 정도를 양념 섞어놨던 그릇에 담아가 양념을 좀에 씹어주면서 들이부어가 볶는 시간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나온
으따마 양념이 꾸득하게 제대로 잘 볶아지가 냄새만 맡아봐도 끝났네 끝났어. 통깨는 기호에 따라 좀에만 뿌려주시고 밥 반찬 할 거면 문어 한 마리 밥 위에다 얹혀가 얼라들 입에다 한번 들이밀어 보이소. 얼라들이 맛있다 극할 깁니다. 맥주 깔다라면 맥주를 까시면서 맛있고 즐겨 보이소.
음.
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.
음.